이백이십 주 연속 일 위. 송가인의 전설은 계속된다. 트로트 여왕 송가인. 그녀의 시간은 멈추지 않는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의 끝자락, 서울의 가을 하늘은 유난히 높고 맑았다. 하늘은 마치 누군가를 위한 축복처럼 푸르게 펼쳐져 있었고, 그 아래에서 한 여성의 목소리가 다시금 시대를 울렸다. 단순한 음표의 나열이 아닌 마음의 깊은 곳을 두드리는 울림. 바로 송가인이었다. 그녀는 다시 한번 전설을 썼다. 스타랭킹 여성 트로트 부문에서 무려 이백이십 주, 그러니까 햇수로는 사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단 한 번도 그 왕좌에서 내려온 적 없이 일 위 자리를 지켜낸 것이다. 이 숫자는 단순한 기록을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가 여전히 대중의 심장 속에 살아 숨쉬고 있다는 증거이며, 동시에 송가인이라는 존재가 그 중심에서 어떤 역할을 해왔는지를 강력하게 증명한다. 생각해보라. 이백이십 주, 그 수많은 계절이 바뀌는 동안 세상은 끊임없이 변했지만 그녀는 그 변화의 중심에서 한결같은 노래로 사람들의 마음을 안아주었다. 그 노래는 때로는 따뜻한 위로가 되었고, 때로는 지나간 시절의 추억을 소환하는 마법이 되었다. 그리고 지금 그녀의 이름은 단순한 가수 그 이상의 무게로 사람들의 가슴 속에 자리 잡고 있다. 송가인의 일 위는 결코 우연이 아니다. 그것은 오랜 시간 무대 위에서 땀과 눈물로 쌓아 올린 신뢰, 진심, 그리고 노력의 결과이다. 그녀는 항상 자신을 낮추고 관객의 눈을 바라보며 마이크를 통해 진심을 노래해왔다. 팬들은 그 진심을 알아봤고, 그래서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그녀를 지켜냈다. 이번 주 그녀는 총 오십삼 점 칠사사 표를 받아 또 다시 일 위를 차지했다. 뒤를 잇는 김태영과 김다현도 놀라운 실력을 가진 차세대 스타들이지만 송가인이 만들어낸 그 전설의 벽은 여전히 높고 견고하다. 단지 경쟁을 넘어선 누군가의 삶과 감정, 그리고 세월이 쌓여 만들어진 벽이기 때문이다. 사실 이쯤 되면 그녀의 일 위는 단지 순위표의 맨 꼭대기에 적힌 이름이 아니다. 그것은 한 시대를 상징하는 증표이며 대중이 하나의 목소리에 보낸 끝없는 지지와 사랑의 결실이다. 사람들은 그녀를 통해 웃고 울고 위로받으며 오늘을 살아간다. 송가인은 더 이상 트로트 가수 한 명이 아니라 한국 대중음악사 속에 살아있는 전설이 된 것이다. 그리고 이 전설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어쩌면 지금 막 새로운 장을 시작했는지도 모른다. 그 순간 마치 시간의 흐름조차 숨을 죽이는 듯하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서 듣는 이의 마음 한가운데를 파고드는 진심의 파동이다. 수많은 무대와 수많은 날들을 지나오며 송가인은 단 한 번도 그 울림을 잃지 않았다. 그렇기에 그녀의 노래는 노래 그 자체로 존재하지 않는다. 그것은 기억이 되고 감정이 되고 때로는 잊고 있던 사랑과 아픔까지도 되살려낸다.
그런 그녀가 또다시 기록을 경신했다. 매주 수십만 명이 참여하는 대규모 팬투표 플랫폼 스타랭킹. 그 속에서 지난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삼 일 오후 세 시 일 분부터 삼십 일 오후 세 시 일 분까지 집계된 이백이십 번째 랭킹 결과는 모두의 예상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줬다. 송가인, 그녀는 무려 오십삼 점 칠사사 표라는 어마어마한 지지로 또 한 번 일 위에 올랐다. 이는 단순한 인기 경쟁이 아닌 팬과 아티스트 사이에 오랜 시간 쌓여온 믿음과 감동의 총합이라 할 수 있다. 그녀는 매번 그 기대를 배신하지 않고 더욱 깊고 성숙한 무대로 보답해왔다. 그러니 누가 그녀의 자리를 넘볼 수 있을까? 비록 이 위 김태연 이십삼 점 이일육 표, 삼 위 김다현 십팔 점 사팔오 표를 포함한 실력파 후배들이 빠른 속도로 성장하며 맹렬히 추격하고 있지만 송가인의 왕좌는 여전히 흔들림 없이 단단하다. 그녀는 경쟁 속에서도 늘 중심을 지키는 법을 안다. 흐름에 휩쓸리기보다는 그 흐름을 만드는 사람. 그래서 그녀는 여왕이다. 또한 사 위 강혜연, 오 위 홍자까지 각자의 매력과 음악적 색깔로 팬들의 지지를 얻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팬들의 시선은 여전히 송가인을 향해 있다. 왜일까? 그것은 그녀의 노래가 단순한 음악을 넘어서 삶의 조각이자 위로가 되기 때문이다. 이처럼 수많은 별들이 반짝이는 하늘 아래에서도 송가인의 빛은 유독 크고 깊다. 그녀는 계속해서 자신만의 방식으로 무대를 채우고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며 오늘도 한 걸음 더 전설이라는 이름에 가까워지고 있다. 송가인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는 사람을 넘어선다. 그녀는 트로트를 현재에 맞게 재해석하고 그 안에 시대의 정서를 녹여낸 아티스트다. 그녀의 노래는 과거에 머물지 않는다. 오히려 현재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로 다시 태어나며 익숙하면서도 새롭고 전통적이면서도 세련된 감성으로 대중과의 거리를 좁힌다. 그녀의 무대는 언제나 완벽을 넘어선다. 거기엔 단지 음악만 있는 것이 아니다. 그 속에는 눈물로 겪어낸 인생의 굴곡, 사랑의 설렘과 이별의 쓸쓸함, 그리고 가족과 고향에 대한 아련한 그리움까지 모두 담겨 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녀의 무대를 보고 듣는 것이 아니라 함께 느끼고 공감한다. 무대를 마주한 순간 관객은 관객이 아니라 주인공이 된다. 그녀가 노래할 때면 우리 어머니가 웃고 울어요. 이 짧은 한마디는 송가인이 대중에게 어떤 의미인지 정확히 보여준다. 그녀의 노래는 세대를 초월한다. 딸과 어머니가 함께 듣고 아버지와 할머니가 함께 눈시울을 붉힌다. 그것이 바로 송가인의 힘이다. 단순히 인기 있는 트로트 가수를 넘어 모두의 기억과 감정이 머무는 공간이 된 사람.
그녀의 스타랭킹 일 위 기록은 이천이십이 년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끊기지 않았다. 하지만 그 수치는 단지 숫자에 불과하다. 중요한 건 그 숫자에 담긴 이야기다. 그건 바로 사람들이 얼마나 오랫동안 그녀를 사랑해왔는가에 대한 증명이며, 그녀가 얼마나 오래도록 그 사랑에 진심으로 답해왔는가에 대한 반영이다. 수많은 무대 뒤에서 흘린 땀, 한 소절을 위해 수십 번을 연습한 집념, 그리고 늘 자신보다 대중을 먼저 생각하는 태도. 그것이 오늘날 송가인이라는 이름을 단순한 가수가 아닌 하나의 현상으로 만든 결정적 이유다. 그리고 바로 그것이 모두가 그녀를 여왕이라 부르는 이유다. 권위로 얻은 자리가 아닌 사랑으로 쌓아 올린 왕좌. 그 왕좌는 지금도 수많은 팬들의 마음 위에 존재하며 아마도 아주 오랫동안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송가인의 이름이 대중음악사에 깊이 새겨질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그녀 곁을 묵묵히 지켜온 팬클럽 어게인, 어게인 위 존재였다. 무대 위에서 송가인이 혼신의 힘으로 노래를 불렀다면 무대 밖에서는 어게인이 그 노래가 더 멀리, 더 깊이 울려 퍼질 수 있도록 쉼없이 움직였다. 그들은 단순한 팬을 넘어 하나의 공동체로서 그녀의 음악적 여정에 동행해온 동반자였다. 어게인의 팬들은 매주 수요일이면 스마트폰을 손에 쥐고 스타랭킹 투표를 시작한다. 단순히 클릭 몇 번이 아니다. 수천, 수만 명이 하나의 목표를 향해 움직이는 그 시간은 마치 작지만 단단한 의식처럼 느껴진다. 커뮤니티 게시판은 실시간으로 정보와 전략이 공유되는 전쟁터가 되고 서로를 격려하는 말들은 마치 가족 같은 따뜻함을 전한다. 심지어 전광판 광고를 위한 기획과 모금 활동까지 그 모든 과정은 누가 시킨 것도 강요한 것도 아니었다. 오직 송가인이라는 이름 하나로 자발적으로 이루어진 진심의 연대였다. 그 진심은 결국 또 하나의 기적으로 이어졌다. 스타랭킹에서 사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한 스타에게 주어지는 옥외 전광판 광고 혜택, 어게인은 이를 무려 이백이십 주 연속이라는 기록으로 획득해냈고, 그 결과 송가인의 얼굴은 다시금 수많은 사람들 앞에 환하게 드러나게 되었다. 도시의 한복판, 바쁜 일상 속에서도 문득 마주친 그녀의 미소는 팬들에게는 뿌듯함이고 일반인들에게는 호기심이며 음악을 아는 이들에게는 자부심이 된다. 광고를 볼 때마다 눈물이 나요. 우리가 해냈다는 게 믿기지 않아요. 그 짧은 고백 속에는 수많은 날 밤을 새워가며 투표에 참여하고 서로를 응원하며 때로는 지쳐 쓰러지려 하다가도 다시 일어섰던 모든 팬들의 이야기가 담겨 있다. 단지 스타를 위한 활동이 아니라 스스로가 무언가를 이뤄냈다는 자부심과 감동이 그들에게 남았다. 이처럼 송가인의 전설은 그녀 혼자만의 것이 아니다. 그 곁을 늘 함께 걸어온 어게인이 있었기에 가능했고, 앞으로도 그들은 새로운 기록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것이다. 함께 울고, 함께 웃으며 이 기적 같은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언뜻 보면 스타랭킹은 단지 수치로 스타의 인기를 나열하는 플랫폼처럼 보일 수 있다. 하지만 그 이면을 들여다보면 이곳은 숫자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는 감정의 흐름과 연결의 공간이다. 매주 집계되는 순위 속에는 단순한 팬심이 아닌 누군가를 진심으로 응원하는 사람들의 노력과 사랑, 그리고 시간까지 함께 녹아있다. 스타랭킹은 실시간 모바일 투표와 정교한 인증 시스템, 그리고 순위에 따라 제공되는 다양한 혜택을 통해 팬과 스타가 더욱 밀접하게 소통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냈다. 이는 단순한 인기 지표를 넘어 팬이 스타의 커리어에 직접 참여하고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구조적 문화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팬은 더 이상 수동적인 관객이 아니라 함께 무대를 만드는 또 다른 주인공이다. 이 새로운 팬덤 문화는 단순히 트렌드를 따라가는 소비적 팬심이 아니다. 그것은 지속 가능한 응원의 힘이며 스타의 진정성을 알아보고 그 가치를 지켜내려는 집단적 의지이다. 그래서 송가인의 이백이십 주 연속 일 위는 단순한 숫자의 나열이 아니라 시대를 함께 걸어온 팬들과 스타가 만들어낸 하나의 역사이자 기념비적 순간으로 기억된다. 스타뉴스 관계자는 이렇게 전한다. 송가인의 이백이십 주 연속 일 위는 유례없는 기록입니다. 이는 그녀의 실력과 인성, 그리고 팬들의 헌신이 함께 만들어낸 기적입니다. 앞으로도 그녀의 행보를 응원하겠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칭찬이 아니다. 그것은 지금의 송가인이 있기까지의 모든 여정을 인정하는 공식적인 선언이자 팬덤이라는 존재가 만들어낼 수 있는 힘에 대한 존중이다. 그리고 그 존중은 곧 또 다른 팬과 스타들에게 희망과 가능성의 모델이 되어간다. 결국 스타랭킹이 보여주는 건 숫자가 아니라 사람의 이야기다. 노래 하나로 마음을 움직이는 스타, 그리고 그 마음에 응답하며 매일같이 자신의 시간을 쏟아붓는 팬들. 그 둘이 만들어내는 이 아름다운 구조는 미래의 팬문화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다. 음악은 멈추지 않는다. 계절이 바뀌고 시간은 흐르고 세상은 늘 새로운 얼굴을 보여주지만 그 모든 변화 속에서도 송가인의 노래는 단 한 번도 쉼표를 찍지 않았다. 그녀의 목소리는 마치 삶의 한 장면처럼 언제나 곁에 있었고, 어떤 날엔 위로가 되었고 또 어떤 날엔 용기가 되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그녀는 멈추지 않고 다음 무대를 위해 숨을 고르고 있다. 아직 세상에 들려주지 않은 이야기들이 그녀의 안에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기 때문이다.
무대 뒤에서도 그녀는 여전히 음악과 마주하고 있다. 녹음실의 불이 꺼지지 않고 스케줄이 빽빽한 비행 일정 속에서도 그녀는 늘 새로운 감정을 담은 곡을 구상하고 더 나은 퍼포먼스를 위해 자신을 끊임없이 갈고 닦는다. 이는 단순한 활동이 아니라 음악에 대한 순수한 사랑이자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한 다짐이다. 그렇기에 이백이십 주라는 숫자는 결코 종착점이 아니다. 오히려 더 크고 깊은 이야기의 서막일 뿐이다. 다음은 이백삼십 주, 그 다음은 이백오십 주, 그리고 머지않아 삼백 주, 끝이라는 단어가 무색할 정도로 그녀의 여정은 확장되고 있으며 여전히 수많은 사람들이 그 여정을 함께 걷고 있다. 송가인의 시대는 단순히 트로트라는 장르 안에 갇혀있지 않다. 그녀의 존재는 이제 세대와 장르를 넘어선 국민 아티스트로의 진화를 보여주고 있으며 이는 곧 대한민국 음악계에 던지는 강렬한 메시지이기도 하다. 진심을 담은 목소리는 언젠가 반드시 사람의 마음에 닿는다는 진리를 그녀는 그 누구보다 오래 증명해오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아직 끝났다고 말할 수 없다. 아니, 어쩌면 이제야 진짜 이야기가 시작되는지도 모른다. 마이크를 들고 서 있는 그녀의 눈빛은 여전히 처음 무대에 섰던 그날처럼 반짝이고 그 반짝임 속에는 포기하지 않는 열정과 끝없는 가능성이 담겨 있다. 송가인의 시대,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 말은 이제 선언이 아니라 모두가 믿고 있는 진실이 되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